아침마다 얼굴이 붓고 피부가 칙칙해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걸 단순히 피로나 나이 탓으로 넘기시지만 사실은 얼굴 속 하수도, 즉 림프관이 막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림프가 막히면 노폐물이 얼굴에 그대로 쌓여서 피부톤은 어두워지고 탄력은 떨어지며 주름은 깊어집니다. 림프는 우리 몸의 하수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혈관이 영양분을 공급하는 통로라면 림프관은 노폐물을 배출하는 통로예요. 그런데 이 림프관이 막히면 쓰레기가 쌓인 하수도처럼 얼굴 속에 독소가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고 피부는 칙칙해지고 눈밑은 처지고 얼굴선도 흐려지는 거예요. 저도 예전엔 좋은 화장품이 젊음의 비결이라고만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동안 얼굴 노화와 순환을 연구해보니 진짜 원인은 피부 겉이 아니라 속의 순환에 있더군요. 이 림프의 흐름만 바로 잡아도 얼굴의 붓기, 처짐, 주름이 동시에 좋아집니다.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근본적인 해결책이죠. 저는 얼굴 노화 원인을 이십오 년간 연구해온 김서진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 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건 림프 순환만 바로 잡아도 얼굴 나이가 십 년은 젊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집에서 따라 할 수 있는 하루 오 분 림프 순환 마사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아침마다 얼굴 붓거나 피부가 칙칙하신 분 끝까지 함께 보세요. 이 방법으로 얼굴이 달라지셨나요? 댓글로 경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육십팔 세 김은자님이 계셨습니다. 항상 아침마다 얼굴이 퉁퉁 부어서 외출 전에 얼음찜질을 하셨다는데 잠깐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알려드린 림프 마사지 습관을 딱 일주일 실천하고 나서 놀랍게도 붓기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피부가 훨씬 밝아지고 예전보다 얼굴선이 또렷해져서 지인들이 다들 무슨 시술했냐고 물을 정도였답니다. 김은자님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그냥 마사지 몇 번 한다고 얼굴이 달라지겠냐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일주일 만에 거울 속 자기 얼굴이 달라진 게 보이더래요. 특히 아침 붓기가 확 줄어드니까 화장도 훨씬 잘 먹고 기분도 좋아지고 외출하는 게 즐거워지셨대요. 이게 바로 림프순환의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멈추기 때문에 효과를 못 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이 젊음을 되찾는 결정적인 전환점입니다.
결국 문제는 피부가 아니라 막힌 림프의 흐름이었어요. 하루 오 분 올바른 순환만 만들어도 얼굴 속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리프팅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얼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자세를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 속에서 림프 순환을 막는 핵심 원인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보거나 목이 앞으로 숙여진 자세는 림프 흐름을 압박해 얼굴 붓기를 악화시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한국인체자세연구소 보고에 따르면 고개 각도를 십오 도만 숙여도 목 림프의 순환 속도가 평균 삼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육십팔 세 김은자님 역시 틈날 때마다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을 고치자 붓기가 크게 줄었어요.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뉴스도 보고 영상도 보고 하루에 몇 시간씩 보시잖아요. 그러면서 목이 계속 앞으로 굽어 있으면 목 뒤쪽 림프관이 눌려서 얼굴로 가는 순환이 막힙니다. 그럼 노폐물이 얼굴에 쌓이면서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는 거예요. 저녁 때는 괜찮은데 아침만 되면 부은 것 같다 싶으시면 전날 밤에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보신 건 아닌지 확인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볼 때는 화면을 눈높이에 맞추고 하루 세 번 목을 천천히 뒤로 젖혀 림프 흐름을 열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갑자기 고개를 젖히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깊은 호흡과 함께 하셔야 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히고 숨을 내쉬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세요. 이렇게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만 해주셔도 목, 림프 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이나 고개를 숙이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화장품 사용입니다. 두껍게 바른 화장품은 오히려 피부 순환을 방해해 노폐물이 빠져나갈 길을 막습니다.
국내 피부과학회 실험에서 점성이 높은 크림을 과다 사용한 경우 피부 표면 온도가 일 도 낮아지며 순환 저하가 확인됐어요. 칠십이 세 이정화님은 밤마다 영양크림을 두껍게 바르다 림프가 막혀 트러블이 생겼는데 양을 반으로 줄이자 피부톤이 살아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싼 크림을 사면 많이 바를수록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됩니다. 크림이 두껍게 쌓이면 피부가 숨을 못 쉬고 땀구멍도 막히고 림프 순환도 안 되거든요. 그럼 얼굴이 더 칙칙해지고 트러블도 생깁니다. 특히 밤에 자기 전에 두껍게 바르고 주무시면 베개에 묻어나면서 피부에는 제대로 흡수도 안 되고 순환만 막히는 거예요. 크림은 손끝이 미끄러질 정도의 양만 사용하고 바른 후에는 귀 밑에서 쇄골로 천천히 쓸어내리세요. 너무 강한 압력으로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크림도 흡수가 잘 되고 림프 순환도 함께 돕게 됩니다. 혹시 나도 화장품이 너무 많나 싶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또 중요한 게 수분 섭취입니다. 림프는 수분이 있어야 흐를 수 있거든요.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림프 순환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보고됐습니다. 칠십사 세 박기수님은 하루 두 잔만 마시던 물을 여섯 잔으로 늘리고 나서 피부톤이 한층 밝아졌다고 하세요. 림프액의 구십오 퍼센트가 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안 마시면 림프가 끈적해지면서 흐름이 느려집니다. 마치 하수도에 물이 없어서 찌꺼기가 안 내려가는 것처럼 림프도 수분이 부족하면 노폐물을 배출하지 못하고 얼굴에 쌓이는 거예요. 그럼 얼굴이 붓고 피부가 칙칙해지고 트러블도 생깁니다. 아침 기상 직후 한 컵, 점심 전후 한 컵, 오후 세 시쯤 한 컵, 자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부종이 생길 수 있으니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면 자는 동안 쌓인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얼굴 붓기가 훨씬 빨리 가라앉습니다. 오늘 물은 몇 잔 드셨나요? 그리고 식사할 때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도 문제입니다. 편측 저작은 얼굴 근육의 균형을 깨뜨려 한쪽 림프 흐름을 막거든요. 일본 교정연구소는 한쪽 저작 습관이 있는 사람의 경우 반대편 림프 흐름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느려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칠십 세 최명자님은 한쪽으로만 씹던 습관을 교정하고 나서 얼굴선이 대칭으로 회복됐어요. 한쪽으로만 씹으면 그쪽 근육만 발달하고 반대쪽은 약해집니다.
그럼 얼굴이 비대칭이 되는 건 물론이고 약한 쪽은 림프순환도 안 돼서 처지고 붓게 됩니다. 거울 보시면 한쪽 얼굴이 더 처져 보이거나 볼살이 더 많아 보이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게 바로 편측 저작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식사할 때 의식적으로 반대쪽 어금니를 먼저 사용해 보세요. 치아나 잇몸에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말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한 달만 의식적으로 하시면 자연스럽게 양쪽을 고루 쓰게 됩니다. 여러분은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수면 자세입니다. 목이 꺾인 상태로 자면 림프 순환이 방해받습니다. 수면 자세 교정 연구에 따르면 베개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얼굴 부종 위험이 이 배 높아진다고 해요. 육십구 세 김영옥님은 낮은 베개로 바꾸고 나서 아침 붓기가 확연히 줄었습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면서 림프관이 눌립니다. 그럼 자는 동안 내내 림프순환이 막혀서 노폐물이 얼굴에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고 눈두덩이도 붓고 목도 뻐근한 겁니다. 베개 높이를 낮추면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면서 림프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어요. 머리와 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조정하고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가 눌리지 않게 베개를 조정하세요. 너무 낮은 베개는 역류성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본인 체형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손을 목 뒤에 넣어 봤을 때 손바닥 하나 정도 들어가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혹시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다면 베개 높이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렇게 막힌 림프를 풀어주는 실천 마사지 방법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후두하근 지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뒷목 중앙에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후두하근입니다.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세게 누르면 오히려 순환이 막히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엄지로 부드럽게 이십 초간 눌렀다가 천천히 풀어주세요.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이 좋습니다. 이 부위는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면서 뭉친 근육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여기를 풀어주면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얼굴로 내려오는 림프순환도 개선됩니다. 지금 바로 손으로 뒷목을 눌러보시겠어요? 그 시원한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목빗근 림프 마사지입니다. 귀 뒤에서 쇄골까지 이어진 근육이 림프의 주요 통로거든요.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수분 크림을 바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손바닥으로 귀 뒤에서 쇄골까지 십 회 쓸어내리고 위에서 아래로 세 군데 나눠 꾹꾹 눌러주세요. 이 부위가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림프가 흐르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목빗근은 얼굴 림프가 몸으로 내려가는 마지막 관문이에요. 여기가 막혀 있으면 아무리 얼굴 마사지를 해도 노폐물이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부위를 풀어줘야 해요. 마사지할 때는 힘을 주기보다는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느낌으로 하세요. 그 다음은 미간 근육 마사지입니다. 찡그릴 때 수축되는 근육이 주름의 원인이거든요. 강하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반원을 그리듯 마사지하세요. 손가락 두 개로 주름 방향과 반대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하루 세 번 십오 초씩 반복하시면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미간에 힘주고 계시진 않나요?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입꼬리 올림근 운동도 중요합니다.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웃을 때 활성화되는데 이게 나이 들수록 처지거든요. 눈까지 함께 웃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거울을 보며 검지로 광대 방향으로 입꼬리를 올리고 십오 초 유지 삼 세트 반복하시면 됩니다. 오늘 스스로 미소 지어 보셨나요? 이 운동을 하면서 미소도 함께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윗입술 올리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길어지는 인중과 얇아진 입술을 교정해주는 운동이에요. 과도한 힘은 턱 근육을 긴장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입술을 코로 모으듯 으르렁 소리를 내며 올려주세요. 십 초 유지하고 삼 세트 반복하시면 됩니다. 입술 주변 근육이 살아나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마지막으로 관자놀이 마사지입니다. 관자놀이는 스트레스가 쌓이는 부위라서 잘 풀어줘야 해요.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원을 그리며 십 초간 마사지하세요. 하루 세 번, 특히 긴장했을 때 해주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통도 완화되고 얼굴 전체 순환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귀 주변 림프절 자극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귀 뒤쪽에는 림프절이 모여 있어서 여기를 자극하면 얼굴 전체 순환이 좋아져요. 엄지와 검지로 귀를 살짝 잡고 위아래로 십오 초간 부드럽게 흔들어 주세요. 그 다음 귀 뒤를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감기 걸렸을 때 귀 뒤가 붓는 것도 바로 여기 림프절이 부은 거예요. 턱선 리프팅 마사지도 효과적입니다. 턱 중앙에서 귀 밑까지 손가락 관절을 이용해서 쓸어 올려주세요. 한쪽에 십 회씩 양쪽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턱선이 또렷해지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중턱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마사지를 꾸준히 해보세요. 광대뼈 아래 마사지도 중요합니다. 광대뼈 바로 아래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엄지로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이십 초씩 양쪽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위를 풀어주면 얼굴이 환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코 옆 림프 마사지입니다.
코 옆에서 관자놀이 방향으로 쓸어 올려주세요. 십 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코 주변 붓기가 빠지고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이마 마사지도 빼놓을 수 없죠. 이마 중앙에서 관자놀이 방향으로 양손을 번갈아가며 쓸어주세요. 십오 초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마 주름도 예방되고 피부 톤도 밝아집니다. 이제 이렇게 순환을 열었으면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막힌 림프를 풀어 얼굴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 둘째, 내림근은 풀고 올림근은 강화하는 것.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해도 얼굴 붓기, 주름, 처짐이 동시에 개선됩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고개를 계속 숙이고 화장품을 두껍게 바르고 물은 적게 마시고 한쪽으로만 씹고 높은 베개를 쓴다면 얼굴은 점점 무거워지고 탄력은 사라집니다. 림프가 막혀서 노폐물이 쌓이고 피부는 칙칙해지고 주름은 깊어지고 얼굴선은 흐려집니다. 비싼 화장품을 써도 소용없고 시술을 해도 금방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근본 원인인 림프순환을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잘못된 습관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아침마다 거울 보면서 한숨 쉬고 사진 찍으면 얼굴 크게 나오는 게 싫어서 뒤로 빠지고 친구들 만나면 나만 늙어 보이는 것 같아서 자신감도 떨어지고요. 그런데 정작 해결 방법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림프 순환이었어요. 하지만 올바르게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알려드린 림프순환 마사지를 하루 오 분만 꾸준히 실천하면 얼굴 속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리프팅이 시작됩니다. 아침 붓기가 사라지고 피부톤이 밝아지고 얼굴선이 또렷해집니다. 거울 속의 얼굴이 한결 밝아지고 젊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비싼 시술 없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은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끼셨어요. 한 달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알아볼 정도로 달라지셨고요. 삼 개월 후에는 몇 년 전 사진이랑 비교해도 지금이 더 젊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림프순환의 힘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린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 마시고 후두하근을 이십 초간 지압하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하루 종일 얼굴 순환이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시면 일주일 후에 거울 보실 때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마사지는 아무 때나 해도 되지만 특히 샤워 후나 세안 후에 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피부가 따뜻하고 부드러울 때 하면 림프 순환이 더 잘 되거든요. 크림 바르실 때 함께 하시면 일석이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얼굴 탄력을 높이는 음식과 순환 영양소의 조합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어떤 음식이 림프 순환을 돕고 어떤 영양소가 피부 탄력을 높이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특히 시니어 분들이 드시기 좋은 음식 위주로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요즘 아침마다 얼굴 붓거나 피부가 칙칙한 분들 오늘부터 오 분 림프 마사지 함께 시작해 보실래요? 여러분의 변화 경험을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일주일 후 어떻게 달라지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